남부 독일, 바이에른 알프스 산맥의 심장부에서 빙하가 조각해 낸 놀라운 자연의 걸작, 바로 브라이타흐클람입니다. 협곡 내부를 트레킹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좁은 나무 데크 위를 걷는 사람들. 2.5km 협곡 트레킹, 150m 절벽 아래를 걷다. 총 길이 2.5km, 깊이 150m. 발밑으로는 시원한 브라이타흐 강이 흐릅니다. 눈앞에는 수천 년의 세월이 빚어낸 협곡의 예술이 펼쳐집니다. 물살에 부딪히는 바위, 햇살이 스며드는 풍경, 자연이 만든 예술박물관, 연간 30만 명이 방문합니다. 독일 오버스트도르프에서 시작하여 오스트리아까지 이어지는 길, 그 자체가 자연이 창조한 예술박물관입니다. 방문자 센터, 주차장, 아름다운 풍경, 넓은 주차장과 친절한 안내센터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독일에서 가장 깊은 곳을 만나보세요. 브라이타흐클람은 독일 오버스트도르프에 위치한 협곡으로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들에게 인기 있는 관광 명소입니다. 오버스트도르프 주변에는 다양한 호스텔과 호텔이 있으며 브라이타흐클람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숙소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놀라운 목적지를 탐험하는 여정에 함께 참여하세요.